나는 내가 하던 대로 하겠다. 여러분, 우리 이런 모습들 없어야 합니다. 신앙의 타성에 젖은 분들, 매너리즘이라고 하죠. 오래 믿어 직분이 있는 분들, 특별히 경계의 말씀으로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들렸건만 이 하나님의 말씀은 헛되다. 그거는 구약시대에나 있었던 이야기다. 그거는 그냥 어, 이론적으로 그런 거다. 이렇게 믿는 사람이 어디 있냐? 그러면서 자기 합리화를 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한량한 권리, 이런 것들 포기하지 못하고 그냥 나는 내 생각대로 할랜다. 우리 해오던 대로 하련다. 주님께서 그들을 향하여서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누가 이러한 일을 들었는지 여러 나라 가운데 물어보라. 처녀 이스라엘이 심히 가증한 일을 행하였도다. 그러면서 그 이후로 어떤 민족이 이런 일들을 행하는 민족이 있겠느냐. 그런데 내 백성은 나를 잊어버리고 허탄한 것, 허무한 것 거기에 분향하고 옛길에서 넘어지며 곁길, 곧 닦지 않은 그런 길로 간도다. 안타까운 말씀을 계속 하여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땅이 두려움의 땅, 영원한 웃음거리의 땅이 될 것이다 하며 당신의 심판을 거두지 않을 것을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걸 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성도들이 많아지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어야 하는데요, 하나님은 어디로 가고 없고 전부 다 자기가 하나님이에요. 자기가 하나님입니다. 다 내가 최고예요. 내가 최고입니다. 그러니 교회마다 백 명 성도면은 백 명의 나님들이 다 있어요. 다 내가 최고, 내가 최고, 내가 최고. 교인이 천 명이면은 나님이 천 명이에요. 하나님이 아니라 다 하자는 지워버리고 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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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중심, 내 중심. 내가 조금 기분 나쁘면은 틀린 거고, 내가 조금 이해되지 않으면은 안 맞는 거고, 그 다 너무 하나님이 많아요. 교회 안에 절대 주권은 한 분 하나님에게만 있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우리 진흙과 토기장이가 어떠한 관계에 있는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도자기 빚을 때 여러분, 제가 강원도에서 목회할 때 저희 교회에 이렇게 도자기 빚는 그런 분이 계셨어요. 그 아이가 연우라고 하는 아이인데 그 어머니가 서울에서 이제 계시다가 여기는 도자기 굽는 가마 만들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거기 시골의 경치도 좋고 어, 또 땅값도 저렴하고 그러니까 그쪽으로 아예 이사를 오셔서 복저도예라고 하는 공방을 차리시고 가마를 만들어서 도자기를 만들고 가마에서 굽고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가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흙을 빚어서 만들다가 조금 모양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거나 조금 모양이 틀어졌거나 그러면은 그거 그냥 확 짜부러뜨리고 저쪽으로 던져놓고 새로 또 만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한 번도 연우 어머니가 흙을 그 농로 위에 올려놓고 돌림판 위에 올려놓고 곰곰이 생각하는 것을 본 적이 없어요. 무슨 말씀이냐 하면 흙 반죽을 갖다가 놓고 이걸로 꽃병을 만들까, 밥그릇을 만들까, 이걸로 뭘 만들까 고민하는 것을 본 적이 없다고요. 올려놓으면 판을 돌리기 시작합니다. 그러고 막 만들어 가요. 아, 저분은 이미 흙을 돌림판 위에 올릴 때 내가 화분을 만들어야지, 물병을 만들어야지, 내가 밥그릇을 만들어야지 미리 계획하고 그리고 올리더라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어느 한 영혼도 실수로 그렇게 만들어진 인생은 없습니다. 혹 사람의 실수로 인하여서 태어났다고 생각되어지는 그 영혼조차도 하나님의 뜻이 그 삶 가운데 있음을 분명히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 가운데에 이 땅에 보냄을 받았음도 믿습니다. 그 판에서 그리고 한 번도 저는 그 진흙이 막 돌아가고 있는데 갑자기 진흙이 그 돌림판을 벗어나서 이거 왜 이러십니까? 지금 뭐 만드시는 겁니까? 나는 예쁜 꽃병이 되고 싶은데 지금 뭘 만드는 거예요? 왜 나를 이렇게 너부대대하게 만듭니까? 개밥그릇 만드십니까? 나 싫습니다. 그러는 거 본 적이 없어요.
토기장이가, 도예가가 손길 닿는 대로 이 흙은 그 손길대로 빚어지고 만들어지는 거지, 이 흙이 자기 주장을 하는 것을 본 적이 없단 말입니다. 여러분, 이사야서 육십사 장 팔 절에 보면 이사야를 통하여서 주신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은 것이니이다. 이런 고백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빚어가고 만들어 가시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원망이나 불평이나 그런 것들이 없어야 하는데 우리는 우리 삶에 대한 원망, 불평이 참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은 분명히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과 뜻대로 우리를 빚어가시는 토기장이시고 우리는 진흙이라는 것. 여러분, 흙이 이 돌림판 위에, 농로 위에 올라오기 전의 과정, 그리고 올라와서의 과정 보신 적 있으신가요? 텔레비전을 통해서도 가끔 보여주는데, 여러분, 산에 이렇게 가서 좋은 흙이 있는지를 보고 흙을 삽으로 퍼가지고 그 수레를 가지고 이렇게 마당에 오더라고요. 그래서 마당에다가 그 흙을 부립니다. 그런 다음에 그 흙을 절구로 찧어요. 막 몽, 막 몽둥이 같은 걸로 두들겨 패고 뭘 하는 건가? 이 흙 덩어리를 다 부수더라고요. 큰 흙은 큰 방맹이로, 또 작은 흙덩이는 작은 방맹이로 막 부수다가 거기에 돌멩이나 나무뿌리나 풀뿌리 이런 거 있으면 다 골라내고 막 두들겨서 골라낸 흙을 따로 담습니다. 그리고 그 골라낸 흙을 또 채로 막 걸러요. 채로 걸러서 그거를 물을 붓습니다. 물을 붓고 휘휘 저어서 또 걸러내고, 무슨 도토리 묵수고 메밀 묵수고 감자 전분 내고 그럴 때에 썩혀갖고 막 빨고 그러는 것처럼 흙을 정성 들여서 빨아가지고 고운, 응? 그 녹말가루 내듯이 고운 흙을 받아요. 운물을 버리고. 여러분, 묵 내보셨죠? 녹말가루 내보셨죠? 그럼 윗물 따라 내리고 밑에 있는 거 그거 말려서 빻아서 녹말로 쓰시죠?
도예가들이 그렇게 하더라고요. 흙을 빻아서 걸러서 가라앉혀서 고 가라앉은 고운 흙, 정말 얼마나 콩가루보다도 더 고와요. 그거를 내다가 볕에다가 잘 널어서 말립니다. 말려갖고 그게 다 마르면 그걸 또 걷어다가 절구로 또 그걸 또 빻아요. 그 다음에 물을 붓고 반죽을 해서 농로 위에 올려놓고 또 몽댕이로, 넓은 몽댕이 또 막 두들깁니다. 찰기가 생기도록. 생각해 보세요. 주는 토기장이시고 우리는 진흙이라 그랬는데 우리가 진흙의 입장이다. 내가 살고 있던 곳, 내가 원하는 곳, 그냥 편안하고 익숙한 곳, 그곳에서 어느 날 하나님이 푹 떠서 가지고 옵니다. 가지고 와서 갑자기 그냥 막 몽둥이로 두들기고, 응? 내 안에 있는 것들 막 꺼집어서, 어? 그런 다음에 나를 물속에 푹 들어가게, 그런 다음에 또 꺼집어내서 쨍쨍 내리쬐는 햇볕에 나를 바짝 말리고, 왜 이러십니까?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십니까? 바짝 말리게 되더니 또 그냥 절구로 막 찢고. 여러분, 이런 연단의 과정, 이런 과정, 그 과정이 있어야 비로소 도예가의 손길이 닿게 되지요. 흙이라고 아무 흙이나 가지고 막 도자기를 빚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에 개입하시고 여러분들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연단하시고 찢고 부수고 말르고 깨트리고 하는 그런 과정을 묵묵히 순종하며 견디셔야 합니다. 내 인생 가운데에 지금 힘들고 어렵고 고난 가운데 있다, 그렇게 생각이 되십니까? 그것도 하나님의 여러분들의 인생 계획표 가운데, 시간표 가운데 하나라고 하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고 묵묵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십시오. 하나님의 때가 이르면 하나님께서 섬세한 손길로 우리를 어루만지시기 시작하고 우리 삶에 멋진 그림을 그려가시고 형태를 만들어 가실 때가 분명히 옵니다. 그 때를 기다리며 믿음으로 인내하고 절제할 줄 아는 것이 성숙한 성도의 모습이고 그게 진흙의 자세입니다. 나는 진흙이고 주님은 토기장이라고 하면서 왜 날 이렇게 만드십니까? 아, 왜 뜨거워 죽겠는데 이렇게 쨍쨍 나를 빼짝 말리십니까? 아, 말렸으면 되지 뭘 또 두들겨 패고 내 부서질 게 뭐가 더 있다고 나를 이렇게 연단하십니까? 아니요. 아니요.
하나님은 우리를 쓰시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시험도 주고 연단도 주고 그런 일련의 과정을 거치게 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물을 붓고 반죽을 하는데, 여러분, 내가 흙으로 나 혼자서 쓰임받고 나 혼자서 어떤 뭔가를 이룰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내 삶 속에 주님이 개입하여 들어오실 때만 가능합니다. 흙이 흙으로 있으면 그것을 아무것도 만들 수 없어요. 거기에 물을 부어서 부드럽게 하고 그런 다음에 만들 수 있듯이 성령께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 들어가고 성령께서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들어갈 때에 여러분들을 주님께서 비로소 빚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성령님이 내 안에 오셨고 내가 믿음으로 우리 주님을 내주하는 성령을 모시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 삶은 왜 이럽니까? 그렇게 고백하는 분들이 있다면 잘 들어보십시오. 물을 붓고 반죽을 했다고 끝납니까? 눅눅판 위에 올려놓고 돌리면 이게 뺑뺑뺑뺑뺑뺑 돌면 정신이 없죠. 어떨 땐 천천히 돌리기도 하고 섬세한 작업을 할 때는 세워서 깎으다가 천천히 돌려서 틀을 잡을 때는 또 천천히, 또 빨리 돌려야 될 때는 빨리. 그것도 누구에게 있어요? 주님께 있습니다. 내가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도 하나님께서는 필요에 의해서 우리를 멈추게도 하시고 천천히 돌게도 하시고 빨리 정신없이 돌리게도 하시고, 그게 주님의 주권입니다. 그 주권을 인정할 줄 아는 그런 성도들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빚어가시고 당신의 주권에 따라서 우리를 온전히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인정을 한다면 우리가 당하는, 여러분들이 위기라고 생각하는, 여러분들이 고난이라고 생각하는, 여러분들이 아픔이라고 생각하는 그 모든 과정들이 오히려 우리를 멋지게 만들어 가시기 위한 주님의 준비기간이요 또 축복의 과정, 통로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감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스스로 진흙임을 고백하시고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을 멋지게 아름답게 당신의 뜻대로 빚어주시옵소서 하고 맡길 줄 아는 이런 백 퍼센트 순종의 영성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